11월 3일 월요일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은 여호수아 2장 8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장 8절부터 14절 말씀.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새겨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여리고성을 정탐하러 온 정탐꾼들을 숨겨준 라합의 이야기입니다. 라합이 정탐꾼들을 숨겨준 것은 양자택일의 상황에서 선택을 한 것이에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죠. 사람의 인생은 언제나 크고 작은 선택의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아침에 알람이 울릴 때 조금 더 잘까 아니면 일어날까 선택을 해야 하고요. 또 출근이나 외출을 할 때 무슨 옷을 입을까, 그리고 점심 식사 메뉴는 무엇으로 할까, 이러한 사소한 선택에서부터 입학, 입사, 사업상의 결정, 결혼과 같은 중요한 문제에 이르기까지 인생은 선택의 강요라고 할 만큼 끊임없이 이어지는 선택의 연속입니다.
너무 사소하기는 하지만 판단과 결정이 정말 힘든 문제도 있어요. 중국 식당에 가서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정말 어려운 문제죠. 이 선택 앞에서 언제나 갈등을 하게 되는 것은 인류의 역사가 지속되는 한 영원히 해결되지 않을 문제이죠. 이렇게 사소한 문제이든지 심각한 문제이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요, 선택에는 책임이 뒤따른다는 것이에요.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은 스스로 져야 하는 것이고 선택에 합당한 행동이 이어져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라합은 중요한 선택의 상황에서 분명한 선택을 했고요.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고 선택에 합당한 행동을 함으로써 여리고성의 멸망 가운데서 구원을 받게 되었고 장차 메시아의 계보에 그 이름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여호수아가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여리고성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되었죠. 정탐꾼들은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기생 라합의 집에 머물게 되었는데 그만 발각이 되었고, 정탐꾼들을 잡으러 사람들이 오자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긴 후에 체포하러 온 사람들을 따돌렸습니다. 이것은 여리고 왕의 명령을 어기는 목숨을 건 행위였어요. 많은 사람들이 사소한 일에 목숨을 걸죠. 교회에서도 보면 사소한 일에 목숨 거는 성도들이 참 많아요. 주보를 열심히 읽으면서 맞춤법 틀린 것이나 잘못된 내용을 찾아서 따지고 항의하는 일에 목숨 거는 사람도 있고요. 또 여성 찬양팀원의 짧은 치마와 짙은 화장에 시험 든다면서 찬양팀 복장에 시비 거는 일에 목숨 거는 사람도 있고요. 또 주일 식사 메뉴 정하는 일에 목숨을 거는 사람, 그리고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다른 성도 험담하는 일에 목숨 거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일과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목숨 거는 사람은 보기 힘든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라합도 목숨을 거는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자기가 한평생 살아온 정든 마을과 자기를 존재하게 해준 자신의 민족, 오랫동안 친구와 이웃으로 살아온 사람들, 그리고 자기의 집과 재산, 즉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결정해야 했던 것이었어요. 그렇지만 라합은 사소한 일에 목숨 걸지 않았고요. 자기와 가족들의 미래와 구원을 위해, 그리고 자기 민족에게 원수가 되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아무리 한평생 함께 살아온 자기 친구이고 이웃이었지만, 그리고 한평생 터전을 잡고 살아온 땅이었지만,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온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보고서도 그 하나님이 이끄시는 이스라엘에 대항하려는 일에는 함께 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라합은 친구와 이웃을 포기하더라도, 자기가 태어나고 자라난 땅을 떠나게 되더라도 그는 하나님을 따르는 길을 선택했던 것이었어요. 자신의 선택에 의해 자기의 모든 것을 잃게 되더라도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고자 했고요. 그 선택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만 따르려고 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14절 말씀처럼 라합은 하나님의 인자하고 진실한 사랑으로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을 구원받게 만들었고 메시아의 선조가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양자택일입니다. 중간은 없어요. 라합은 오랫동안 함께했던 친구들과 이웃들, 그리고 한평생을 함께 살아온 자기 민족이었지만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과 함께 하는 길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뒤돌아보지 않고 하나님만을 향해 나아갔어요. 라합과 다른 선택을 했던 사람이 롯의 아내였죠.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과거의 삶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보여주었어요. 뒤돌아보지 말고 도망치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롯의 아내가 뒤돌아본 것은 왜였겠습니까? 소돔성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호기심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떠난 소돔에 대한 미련 때문이었어요. 그녀의 미련은 여러 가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남겨진 집과 재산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가까운 이웃들과의 인간관계, 그곳에 깃들어 있는 추억들, 그리고 즐거움을 누리던 삶의 방식에 대한 미련이었어요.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그 모든 것을 단호하게 끊어야 했지만 롯의 아내는 그것들을 끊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은 그녀 스스로 져야만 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 권위를 부정하던 UMC 교단을 떠나 나왔지만 자꾸 뒤돌아보고 싶은 유혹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가 없어요.
교단을 탈퇴하고서도 자꾸 뒤를 돌아보려고 하면서 그 안에서 맺었던 인간적 관계를 계속 유지하려고 하고요. 또 좋았던 기억을 떠올리려고 하면서 어느 정도 그들을 합리화해 주기도 하죠. 그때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그들이 우리를 이렇게 내보내준 것만 해도 이거는 고마워해야 할 일이야. 그렇게 그들의 행동을 합리화해 주고요. 그리고 새롭게 모든 것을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보다는 좋은 것은 가져다 쓸 수 있는 것 아니냐며 UMC의 구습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타협이고 답습이고 표절이에요. 좋은 것을 표절해도 범죄가 되는데 말씀이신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하는 자들의 것을 표절하고서 어떻게 우리가 그들과 다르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로부터 완전히 떠나지 못한다면 우리도 결국 그들과 똑같은 자들일 뿐이고요. 예수님께서 양과 염소를 나누실 때 우리도 그들과 함께 사이좋은 염소로 구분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과 예수님만을 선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랫동안 함께 사역하던 선배, 동료, 후배 사역자들과 인간관계가 끊어질 수 있었고 함께하던 친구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그들로부터 외면 받을 수도 있었지만, 그리고 그가 그렇게 사랑하던 교회로부터 버림을 받을 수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따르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함께 해왔던 이웃이고 친구라고 하더라도, 진실한 우정과 친분을 나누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의 거룩함을 부정하는 자들과의 인간적 교류는 단호히 끊고 하나님을 선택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익숙하고 편한 시스템과 체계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의 것을 가져다 쓸 수는 없는 겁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이 영국 국교회의 어떠한 구습을 가져다 답습을 했습니까? 인간관계에 연연하고 또 어려운 길을 걸어간다고 하면서도 그 가운데서 지름길을 찾으려고 하면 결코 하나님의 길을 따를 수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의 양다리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하셨어요. 양손에 떡을 다 쥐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탐욕의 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죄는 모양이라도 흉내내지 말라고 하셨어요.
히브리서 11장 31절에서 라합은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14절 말씀처럼 나를 인자하고 진실하게 대우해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예뻐하실 짓을 하십시오. 하나님께 이쁨을 받기 원한다면 하나님 앞에 이쁜 짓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라합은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는 모든 것들을 단호히 끊었습니다. 친구와 동료와 이웃과 또 평생을 살아온 고향과 집이라는 편안한 삶의 터전이냐, 아니면 모든 것을 잃고 새롭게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맨 땅에 헤딩을 하게 되더라도 하나님을 따를 것이냐. 라합은 양자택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선택이 그녀의 미래를 결정했습니다. 오래전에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합니다 라는 어느 가전제품 회사의 광고가 있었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우리의 영생과 구원의 여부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9절에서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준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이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14절에서 라합이 두 정탐꾼과 맺은 약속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의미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은 오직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을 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옳은 길을 선택하고 옳은 일을 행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시고 내 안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룩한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옳은 길을 걸어가고 옳은 일을 행하고 그리고 옳은 일을 행동하는, 행동으로 실천하는 거룩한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